예.
두산 에너빌리티죠.
어,
매수 가격이 18,000원에 15% 비중이신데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또 참 많이 내려갔다가 이제 슬슬 또 올라옵니다.
예. 그러게요.
두산 에너빌리티는 <laughs> 이게 좀 많아요. <laughs> 뭐 올라가다 싶으면 뭐 새로운 이슈 터져가지고 유상증자, 뭐 블록딜 이런 거 자꾸 나와서 고민이 좀 많을 만한 종목인데 다시 또 올라가는 모습이거든요.
<laughs> 부침이 있다, 종목이. 아, 그러니까요. 음,
원전의 대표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자주 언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매수가 근처까지 왔는데 이대로 보유를 쭉 해갈지 수익을 더 낼 수 있을지를 알아보겠습니다.
네.
자, 전문가님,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떤가요?
네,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현재 매출을 보면 두산마켓 매출이 한 절반 정도 되고요. 그다음 두산 자체 두산에너빌리티 매출이 절반 정도 됩니다. 두산 푸얼셀은 아직 뭐 신사업이니까 적고요. 두산마켓은 굴삭기 같은 거죠. 두산 인프라코어. 예, 그래서 그러면 이쪽은 잘 나갑니다. 뭐 앞으로 우크라이나 지원산뿐만 아니라 미국에 공장을 많이 짓고 있으니까 그에 대한 기계 이런 것은 땅 팔 때는 수혜잖아요. 땅을 다 파고 나면 큰 수혜가 아닌데 지금은 땅 파고 있으니까 공장 지으려고 그래서 수혜가 돼 실적이 지금 상반기 잘 나온 거죠. 그 다음에 발전 담수 기타 시설 에너지 관련된 그것도 지금 뭐 괜찮으니까 에너지 가격이 높은 가격이니까 그래서 지금 실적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자, 그러면 상반기 보니까 6월 달까지 영업이익이 65% 늘었어요. 그 다음 매출도 25% 늘고 괜찮은 거죠. 그래서 요게 주가에 반영된지 안 반영된지 이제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전체적 매출도 이익도 다 늘어나는데 내년부터는 정체죠. 미국도 이제 경기가 조금 연착륙 조금 안 좋아지면 조금 정체되는 거죠. 이미 주가에 많이 반영됐고요. 에너지 가격도 경기가 글로벌 경기가 조금 둔화된다면 가격이 내려가겠죠. 그리고 물가도 내려가고 전체적으로. 그러면 이 관련된 종목들은 모멘텀이 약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이런 것도 2021년도 6월에 달에 3만 원까지 갔다가 내려왔잖아요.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 2만 원 뭐 이 가격 내외에서는 작년에 22년도 6월 달이잖아요. 작년 상반기도 늘 매도, 전량 매도, 전량 매도 이야기했습니다. 그러면 만약에 2만 원대 사가지고 물렸다면 본전하려고 기다려야 되잖아요. 땅 파고 그런 시대는 우리나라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것은 큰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. 정말 잘 사면 한 1, 20% 먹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도 있고요. 실적은 잘 나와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이것도 거래가 적기 때문에 반등 시 매도를 하시고 저는 기술적으로 봐드리면 일단은 반등에 18,200원인데요. 120평선 있으니까 18,800원. 그래서 18,500원 정도 가면 거의 전량 매도를 하시고, 물론 테마로 더 갈 수는 있지만 일단은 이쪽으로서 수익을 나기는 쉽지 않다. 크게. 그래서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. 손절가는 뭐 그래도 난 갖고 가겠다. 한 16,000원 손절가 드리겠습니다.